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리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있었던 좀 황당했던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얼마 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하는 업무 중에 제가 하는 일 중에는 어, 게스트룸 입실하시는 분들에게 키를 내어주고 퇴실할 때 확인하고 이제 이런 역할을 하는 일부분이 있습니다. 업무 중에. 어, 그 일을 하면서 생겼던 좀 어이없던 일이기도 했는데요. 어, 이분들이 이제 하루 묵으시고 다음날에 퇴실할 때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보통 그런 게스트룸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짐이 좀 있으세요. 뭐 캐리어를 들고 오시거나 아니면 뭐 일반 짐 종류, 짐 가방이 좀 많습니다. 이제 그런 걸 이해 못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제 그분들은 여기 이제 계속 계실 게 아니라 뭐 하루 이틀, 뭐, 뭐 길면 뭐 이, 삼 일 이렇잖아요. 어, 이런 분들이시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저희가 방문객 개념이죠. 이제 손님으로 인식을 저희도 했었고, 이제 이분들도 이제 그 머무시는 동안, 어, 이제 구경도 하시고 이제 재밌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려고 오시는 거니까 아무래도 기대하시는 바가 좀 컸었다고 보죠. 네, 기대하는 바가 좀 크시고, 이제 부산에 주로 이제 계시던 분이 오시기보다는 이제 타 지방이나 서울이나 이제 이런 데서 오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, 어, 이분들이 이제 퇴실할 시간쯤 됐어요. 되고 제가 이제 로비에 있었는데 연락을 한 통 받게 됐어요. 어, 지금 퇴실을 해야 되는데 이제 짐이 좀 많다. 근데 엘리베이터를 보니까 사용을 할 수가 없-, 없더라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제 게스트룸 같은 경우는 따로 이용하는 승강기가 있었어요. 이제 그 승강기가 두 대인데, 어, 그 두 대 중에 뭐 한 대는 작동을 했었어야 맞는 건데 이제 두 대 다, 어, 다른 데서 예약을 하고 쓰고 계셨고, 어, 두 대가 이용을 못하, 못했던 상황이죠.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다른 승강기를 이용을 하려면 계단을 한 층만 이용을 해서 뭐 올라가시거나 내려가시거나 해서 이제 그 엘리베이터를 갈아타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래 전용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게 맞고 맞는 건데 이제 그날따라 이제 다른 데서 어 이걸 이제 예약을 해서 쓰고 있는 상황이었고, 그걸 이제 저희가 뭐 저희 마음대로 그 엘리베이터를 예약을 받고 이런 것도 아니었어요. 그것도 담당하는 부서가 또 따로 있습니다. 이제 그 부서에서 어 자기들끼리 얘기가 된 상태에서 그 엘리베이터를 쓰게 했고, 이제 이 방문객들은 전혀 이런 상황을 모르시죠. 이런 분들은 모르니까 이제 불편했던 거죠.
짐도 많은데 뭐 계단을 이용해서 다른 엘리베이터를 타라고 하니 당연히 좀 화가 났던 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. 뭐 그런 점을 이해를 못해서 그렇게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이제 그런 걸 설명하는 과정이었어요. 이제 과정에서 이제 이분들은 어 이제 자기네들도 이해가 안 가니까 왜 그럼 엘리베이터를 그렇게 다른 데서 사용하게끔 그렇게 허락을 했는지 좀 이해가 안, 안 되는 건 맞죠, 그분들 입장에서는. 근데 어 그거를 제가 뭐 이렇게 임의로 마음대로 엘리베이터를 못 쓰게 한 것도 아니었는데 이제 저한테 이제 대신 화살이 날라온 거죠. 그러면서 그럼 왜 그렇게 엘리베이터를 못 쓰냐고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전화로 온 그런 상황이 아니고 저희가 이렇게 인터폰 같이 월 패드에서 어, 나오는 소리였기 때문에 이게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들립니다. 이 목소리 자체가 소리를 지르게 되면 다 들려요. 근데 어, 이분들은 뭐 그런 것까지 자세히 모르셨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이 화가 난 거를 이제 소리를 질러댔고, 저는 이제 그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저희 나름대로 또 매뉴얼이 있으니까 그 매뉴얼대로 설명을 드렸는데, 이분은 어 뭔가 굉장히 불편했던 거죠. 못마땅하고, 그리고 재밌게 놀려고 왔는데 기분을 다 잡쳤다, 이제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시기 시작했고, 제가 이제 담당하는 부서 그쪽에 말씀을 하셔서 뭐 엘리베이터를 뭐 잠깐 멈춰서 어, 짐만 좀 내리, 내리게 한다든지 이제 이런 방법을 말씀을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 했더니, 그걸 왜 이제 본인들이 말을 해야 되면 우리는 어, 여기 이용하는 이용객인데 왜 그런 거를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고, 뭐 그럼 너, 너네는 하는 일이 뭐냐 이제 이런 식으로 막 화를 냈어요. 근데 저, 저도 참 답답했죠. 그 과정이 제가 임의로 뭐 그 부서에게 따져가지고 그럼 왜 이걸 잡게 했니 어쩐 이런 상황이 아니었어요. 나는 어, 일반 사원이죠. 그냥 어, 일반 그냥 로비인 안내 직원인데, 어, 물론 충분히 화를 낼 만한 상황은 이해를 하지만은 무작정적으로 이제 화를 내는, 내고 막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이제 다 듣는 입장이었으니까 좀 힘들었습니다. 이게 사람이 그렇죠. 만약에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데 있어서 어 그래 뭐 이해는 하지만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분의 말만 집중적으로 들을 수 있었으면 제가 그렇게까지 화가 안 났을 것 같은데, 제가 하는 업무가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방문객도 오고 그 시간에 어 그리고 아침에는 좀 바쁠 수밖에 없어요. 하는 업무가 좀 많아요. 그러니까 여기저기 사방으로 봐야 될 게 많았던 거죠. 물건을 찾으러 오는 분들도 있었고 그 시간에 그러니까 겹쳐버리니까 이게 몸은 하나고 여러 개를 이제 제가 안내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 얘기하다가 이제 옆에서 전화가 오고 뭐 좀 얘기하려고 하면 물건을 찾으러 오고 뭐 좀 말을 좀 하려고 하면 이제 방문객이 들어오고 막 이런 상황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얘기하다가 이제 이분은 이제 본인의 말을 자세히 안 듣는다 싶었는지 막 성질을 내면서 막 소리를 지르고 그걸 왜 우리가 해야 되냐 하면서 막 화를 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옆에 다른 어, 손님이었던 것 같아요. 같이 계셨던 게 그분이 아, 그 담당하시는 그 연락처를 연락처가 뭐냐 이래서 제가 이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그쪽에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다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을 해서 아 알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급하게 무마됐어요. 근데 이게 그분들은 당연히 화가 나서 이렇게 질러버리고 이제 알겠어요 끊기면은 끝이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뒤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았던 겁니다. 이제 이게 감정 소모가 된 거죠. 저 나름대로도 일을 이제 이분 거도 얘기를 들어야 되고 다른 사람이 뭘 하는 걸 또 들어야 되고 여러 가지 막 복잡하고 정신없는 과정에서 물론 제가 하는 일은 맞는데 이게 한꺼번에 일이 터져버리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. 받고 그 저는 또 저 나름대로 풀 데가 없지 않습니까? 이러니까 이게 참고 있으니까 그게 더 짜증이 나는 거고 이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이 든 거예요. 그래서 어 기분이 그날 하루 종일 안 좋았어요. 하루 종일 안 좋고 이게 뭐 우리가 하는 일 중에 업무 중에 한 부분일 뿐이지만 그 하나 때문에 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리고 또 상대방이 이렇게 담당하는 부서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라고 그렇게 안내를 해도 어 본인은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으니까 계속 이제 저한테 화를 내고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그렇게 하시니까 우리도 우리 매뉴얼이 있는데 그 매뉴얼 따라 제가 이렇게 한 건데도 뭔가 불만이 있었던 거죠. 이럴 때는 제가 이제 이 서비스직을 하면서 많은 회의가 느껴지기도 하고 어, 좀 말이 안 통하시는 그런 분들, 어, 그분들에게 우리가 하는 일까지 이해해달라는 말은 안 해요. 안 하고 당연히 내가 해야 되는 일을 하면서 생겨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해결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한 번씩 대화가 통하지 않고, 그리고 나도 내 나름대로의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런 상황을 무시를 하고, 뭐 니네가 책임을 져야지, 니네가 그런 일을 하지, 그럼 나는 뭐 누구한테 말을 하냐, 이렇게 어, 막 막무가내로 말씀을 하시면 한 번씩 너무 답답하고 짜증이 납니다. 물론 뭐 그 일로 인해 가지고 더 이상 뭐 상황이 악화되진 않았어요. 그냥 그분들은 어차피 퇴실하시는 분들이었고, 뭐 두, 저를 두 번 보겠습니까? 세 번 보겠습니까? 한 번만 보면 땡이, 땡이었죠. 어, 제가 뭐 백화점 일할 때도 백화점은 더 심했어요. 이거보다 더 심한 일이 많았지만 뭐 그분들은 스쳐 지나가는 손님들이 대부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더 심했지만은 이렇게 뭐 여기서 일을 하면서도 좀 답답하다, 좀 대화가 되지 않아서 힘들었던 일이었습니다. 서로 좀 이해를 해주면 참 고마운 부분이고 좋은 부분인데, 이게 서로 대화가 통하지 않을 때, 그리고 상대방이 요구하는 게 너무 크고, 어, 그걸 또 받아들여지지가 않을 때 힘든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보리쌤이었습니다.